안녕하세요. 순정농부입니다. 어제 제가 응애 밀도 확인을 하였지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 가져왔던 접어서 가져왔던 그 종이에 있는 응애가 얼마나 되었을까, 아니 얼마나 되었을까가 아니라 몇 마리나 있을까, 그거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제 봉장에서, 아니 벌터에서 바람만 좀 안 불었어도 좀 확인을 하기가 좀 좋았을 것 같은데, 확인을 하려고 하니까 참 어려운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잘 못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 작업실인데 쬐꼬만해, 요만해. 그래서 거기를 소개하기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동안에 이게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밀을 정제를 해서 놓은 건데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기 위해서 이렇게 해 놓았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해 놓으면은 끓여 가지고 소초를 만들던 무엇을 하던 아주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요런 꽉을 과자, 이게 과자통인데 빵통인가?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은근히 또 예뻐요. 뒷면도 얼마나 깨끗하고 좋아요. 이거 제가 정제를 한 게 한 3번이 아니라 4번은 한 것 같아요. 4번. 많아요. 아직 정제를 못한 것도 있고, 이렇게 한 것만, 이렇게, 옆에 또 있어요. 그렇게 해야 또 제가 원하고자 하는 거. 요번에 여왕은 한 이만큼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한 1000개 넘을 것 같아요. 요 정도만 하면 되겠지 뭐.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준비를 미리미리 해놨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응애 밀도를 잠시, 아니, 아니, 예, 밀도 확인한 것을 잠시 봐야 되겠죠. 자, 또 화면을 열어보고, 참 벌 키우는 게 어려워요. 그냥 쉽게 남들이 약재 처리하면 나도 하고, 남들이 밥 주면 나도 주고, 그렇게 하면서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하면 참 좋겠는데, 지금 이 안에 불을 켜놓고 있기 때문에, 그러고 제가 이렇게 돋보기 안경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두구두구두구두구 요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젓가락을 가져왔어요. 젓가락을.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펴서 일단은 쭉 피고, 그래야 보이지 않겠어요? 흰색이기 때문에 잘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보이시나요? 이게 잠깐만요. 이게 보이시나요? 뭔가가 보이시나요? 저는 안 보여요. 아주 하나도 안 보여요. 한 개도 안 보여요. 보려고 해도 뭐 거뭇거뭇한다든가 뭔가가 저거 벌레 같은 게 꼭 접어서 잘 가져왔는데 한 개도 안 보여요. 한 개도. 한참 동안 제가 이렇게 비춰볼 테니, 아, 여기 뭐 하나 있다. 어디 있냐? 어디 어디. 그냥 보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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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게 응애일까요? 맞나요? 응애? 이거는 뭔가가 모르게 이제 그 티급지 같은 게 있는 거고, 요거? 이것도 기나? 이거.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앞만 봐도 아닌 것 같아요. 더 가까이 하면 이게 어른어른 거려 가지고 안 보여서 아닌 것 같아요.
막 하다가 보니까 막 흔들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꿀벌 다리에 뭐가 묻었던 거 있잖아요. 길쭉하네요. 아니네요. 바로아 응애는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예, 가시응애는 약간 길쭉하기는 한데, 어제는 떨어지면은 바로아 응애만 떨어지는 겁니다. 가시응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소방에 있는 거 아시죠? 소방에 있는 거고, 숯벌 애벌레를 좋아해서 숯벌 애벌레에 많이 붙어서 그 숯벌 애벌레를 잘라보면은 거기에 가시응애가 막 어떤 거는 막 두 마리, 세 마리 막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많게는. 그러고 거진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럼 또 하나를 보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피고, 이것도 어째 너무 깨끗해. 너무 깨끗해. 깔끔해. 일단은 안 보여요. 보이시나요? 요런 거는 밀 찌끄러기입니다. 요런 거는 밀 찌끄러기. 그리고 은근히 벌도 지저분해요. 막 밖에를 나갔다 오고 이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흔들어서 이렇게 하면은 이 가루가 새카매요. 새카매. 여기 뭐 검은 게 여기에 또 하나 있는데 이렇게 점같이 작지는 않아요. 좀 더 커요. 바로아 응애는 동글동글이 납작한 겁니다. 전혀 안 보이네요. 그냥 눈이 좋으면은 그냥도 이렇게 다 찾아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돋보기 끼고 또 휴대폰으로 또 이렇게 해서 보면은 더 잘 보이니까 이렇게 하는데 보이지가 않네요. 네, 그러면은 2021년을 거쳐서 2022년도에는 제가 응애는 잘 잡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제 생각입니다. 예, 응애는 모든 분들한테 말씀을 들어보셔도 이 100%의 응애를 잡는다는 분이 없다고 그래요. 잘 잡으셔도 오래되신 선배님들, 선생님들, 예, 고수분들, 예, 그런 분들도 이 응애를 공식적으로다가 하시는 말씀은 응애를 암만 잘 잡아도 100%는 못 잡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해를 여기에 없다고 해서 내가 완전히 100% 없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현재 제가 두 통을 봤을 때 깨끗하게 뭐 지저분 먼지 티끌 같은 거 이런 것만 나왔지 별다르게 뭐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제 생각에 그렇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눈이 이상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 또 다음에는 저기 보이는 요 빨간색 있죠, 요거. 예, 제가 이게 몇 개 돼요. 한 50개를 만들려고 그렇게 했다가 만들지를 못했어요. 바빠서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몇 개 되는데, 이걸 가지고 저는 이제 분봉도 하고 또 이제 그 뭐야 벌 꿀을 뜨고 나서 벌을 응애 처리를 또 해가지고 다른 통에 합봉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벌이 만약에 합봉을 한다 그러면 이만큼이 들어가야 돼요. 절반. 이 통의 절반이 들어가야 합봉하는데 충분한 그 역할을 하지, 요만큼 벌러가지고 소비에 몇 개 안 붙었는 거 넣어가지고는 저기 그 간에 기별도 안 갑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서 이제 응애를 퇴치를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합봉도 하고, 또 요거 가지고 응애를 퇴치를 해서 또 저기 그 분봉도 하고, 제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손에 익어서 이제 분봉할 때는 요거 하나만 가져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것만 쓰다 보니까 이것만 쓰게 돼요. 네. 그래서 오늘은 순정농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옥같이 예쁜 손은 우리 손녀딸 손, 그 옆에 길고 가느다란 큰 손은 우리 딸 손. 손이 너무 예뻐요, 둘 다.